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담불개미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상당한 저평가로 인해서 매력적인 종목 NI스틸을 분석 자료와 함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주일 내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면 다음날 아침부터 바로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9월 1일에 언급했던 삼영엠텍 종목 오늘 장중주가 상한가 근접하면서 폭발적인 상승세 나왔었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전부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면 분석 자료와 함께 종목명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와서요. 여러분, 요즘 증시 보면 테마가 하루가 다르게 바뀌죠. 하루는 2차전지, 하루는 AI, 하루는 원전, 그리고 또 방산까지 이런 다양한 테마가 하루하루 번갈아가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산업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철강과 소재입니다. 이 기초 소재를 제가 쉽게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이게 쌀이 없으면 밥을 못 짓듯이 철강이 없으면 그 어떤 산업도 돌아가지 않습니다. AI 서버도 철강 구조물이 있어야 세워지고요. 원전도 철강 없이는 불가능하고 자동차, 조선, 건설 모두 철강 없이는 불가능한 산업입니다. 근데 철강이라는 게 거대한 제철소에서 그냥 만들어져 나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중간에 그걸 가공하고 품질을 맞추고 또 불에 타도 견디는 내화물을 입히고 이런 다양한 형태로 만들어야 비로소 산업 현장에 쓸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기업 중 하나가 오늘 소개해드릴 바로 NI스틸입니다. NI스틸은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철강 전문기업입니다. 철강재를 직접 만들기도 하지만 특히 강판 가공과 내화물 사업에서 전문성을 보유한 철강 전문기업입니다. 내화물이라는 게 뭐냐? 쉽게 말해서 불에 안 타는 벽돌 같은 거예요. 용광로나 보일러 같은 데는 1600도 이상의 불길이 올라가는데 거기에 일반 벽돌을 집어넣으면 쉽게 말해서 녹아내리겠죠. 그걸 버티는 특수한 재료가 바로 내화물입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면서 다음 설명 드릴게요. NI스틸은 단순히 그리고 철판을 자르고 파는 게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꼭 필요한 안전장비도 만드는 회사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적을 한번 살펴볼까요? NI스틸의 매출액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25%가 줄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오히려 높아졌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12.2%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장사 규모는 줄었어도 돈 버는 효율이 여전히 높다는 겁니다. 비유 하나 들어드릴게요. 여러분, 식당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손님 수가 줄었는데 남는 이익이 그대로라면 그 집은 장사를 잘하는 집이겠죠. 그게 바로 NI스틸의 실적을 말해주는 한마디입니다. 한 번 더 강조하자면 2025년 상반기 NI스틸의 실적은 표면적으로는 매출 감소라는 부정적 측면이 있었으나 실질적으로는 영업이익은 더 높아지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를 보여줬었죠. 이걸 평가하자면 NI스틸이 비용 구조를 효율화시키고 고부가가치 제품에 집중하는 전략을 성공적으로 끝냈다는 의미입니다. 철강 산업의 사이클적 특성을 고려했을 때 수익이 안 좋았던 다운 사이클에서도 이익률을 유지하는 능력이 향후 철강 산업이 주목을 받을 때 더 큰 이익을 창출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이 글로벌한 인프라 투자와 그 속에서 찾을 수 있는 NI스틸의 기회를 한번 볼 겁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는 다양한 인프라 투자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유럽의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중동에 지어지는 신도시 프로젝트까지 이 글로벌 인프라 투자 사이클이 NI스틸에게는 주목받을 만한 기회를 제공할 겁니다. 특히 대기업에서 나서지 않는 틈새 시장과 특수 가공 분야에서 NI스틸의 전문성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겠죠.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 모든 프로젝트가 철강 수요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주주 가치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 요즘 투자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뭘까요? 성장성도 중요하지만 사실 배당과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 정책이 가장 투자자들한텐 신뢰를 얻는 정책이죠. 즉 주주 입장에서는 믿고 장기 보유할 수 있는 기반 자체가 되는 겁니다. NI스틸의 경우를 보면 배당 수익률은 약 4.2%로 업종 평균보다 높은 안정적인 배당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매입 규모 120억 원의 자사주를 매입하면서 지속적인 자사주 취득으로 주주 가치를 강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파격적인 배당 성향입니다. 배당 성향이 약 35%로 순이익의 35%를 배당금으로 지급하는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NI스틸은 안정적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주주가치 극대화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경영진이 회사의 내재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의미로도 받아들일 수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주의 이익을 중시한다는 아주 중요한 기업의 건전성으로도 판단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가장 가까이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세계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친환경 에너지와 인프라 투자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즉 대표적으로 4개를 볼 수 있는데 풍력발전, 원자력 발전, 태양광 발전, 수소 플랜트, 이 4가지의 투자가 멈추지 않다는 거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이 4가지 사업의 인프라 투자 가장 중요한 것 철강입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서 불길을 막아내는 내화물, 아까 말씀드렸었죠. NI스틸은 내화물 전문기업입니다. 그리고 세밀하게 가공된 강판 전부 다 NI스틸이 담당할 수 있는 분야고 가장 잘하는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화려한 사업을 하는 기업보다 산업의 기초를 지탱하는 기업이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NI스틸이 지금 잠깐 매출은 줄었어도 시장에서 저평가를 받을 때 이익률을 유지하면서 안정성을 보여줬고, 앞으로 사이클이 돌아올 때, 철강산업의 사이클이 돌아온다면 NI스틸이 가장 큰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론으로 넘어와서 한마디로 정리해 볼게요. NI스틸은 철강 업황이 다시 오를 때 반드시 가장 먼저 반등할 수 있는 핵심 종목입니다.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셔야 하는 이유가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총 3가지 포인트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NI스틸은 지금 실적 회복 기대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철강 업황 회복 시 매출 증가와 함께 지금도 높은 수익성을 자랑하고 있지만 이 높은 수익성이 매출에 더해진다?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더 큰 상승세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성장 동력을 확보 중입니다. 친환경 에너지, 인프라 투자와 글로벌 건설 프로젝트 참여를 통해서 기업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포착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NI스틸에서 가장 매력적인 구조죠. 안정적인 주주 환원 정책입니다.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투자 안정성을 제공할 겁니다. 그리고 가장 무엇보다 하방 위험을 제한함으로써 리스크는 상당히 낮고 기대 수익은 높일 수 있는 종목 NI스틸이라고 정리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NI스틸 꼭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지켜보시고요. 정확한 매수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제가 3일 전에 삼영엠텍 언급드린 뒤로 오늘 장중주가 상한가 근접하면서 28%가량 폭발적인 상승 나왔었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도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영상 하단 링크로 신청 주시면 매일 아침에 저희가 밤새워서 분석 끝내놓은 종목 3가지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도 남들보다 앞선 분석으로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청담 불개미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